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오랜만에 부평것들로 돌아온 미미예요. 반갑습니다. 이번 연도 저와 함께 부평것들 계속 시청해 주실 거죠? 많은 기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아가씨 오셨습니까?
어, 죄송한데 누구신데 저한테 지금 아가씨라고 하시는 거죠?
왜 모르는 척 하십니까? 저희 부평의 딸 백수지만 사실 알고 보니 부잣집 딸내미로서 집안 경영을, 경영을 물려받기 위해 부평을 탐구하셔야 하는 부평의 딸이시잖아요.
응, 응? 응, 응. 응, 잠깐만요. 그 죄송한데 누구세요?
이번 탐구를 도와드릴 흑곰 피디라고 합니다.
아, 우리 흑곰 피디 Like이구나. 어떻게 뭐 그러면 저랑 뭐 함께 계속해서 진행을 하시는 건가요?
어, 네, 맞습니다. 부평에 대해 제대로 홍보를 해야 한다는 회장님의 지시에 따라 직접 부평을 누비며 <laughs> 배우셔야, 배우셔야 하는데요.
네. 네.
경영,
지금 대본 보고 읽고 있잖아요. 대본 보고 읽고 있는데 왜 자꾸 더듬는 거예요?
경영 수업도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아, 오케이. 살짝 제 말 무시하는 것 같긴 한데. 이게 뭐예요, 이거? 어머!
현금 십오만 원이 들어있는 봉투입니다. 이걸로 오늘 부평 지하상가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코디하신 후에 저녁거리까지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잠깐만요. 요즘 물가 몰라요, 흑곰 피디 Like?
생각보다 컨셉을 빨리 이해하셨네요. 뭐 아무튼 경제관념도 같이 키우라는 게 회장님의 지시라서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예, 예. 어. 아.
시즌 사인 만큼 열심히 하셔야죠.
그럼 피디 Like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그런데 차 좀 좀 불러줘요. 대기 좀 해줘요. 나 빨리 이동해야 될 것 같으니까.
차가 어딨어요? 대중교통으로 오셔야 해요.
아니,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금액 가지고 대중교통도 타야 되는 거예요?
이동하시죠.
갈게요, 갈게요. 아, 진짜. 아니, 무슨 부자가 어, 차가 없어요. 나 진짜 너무 힘들었잖아, 오면서. 아, 오랜만에 오니.
그래도 잘 찾아오셨네요, 아가씨.
제 말 끊지 말아요. 저 말하고 있잖아요. 여기 도착했는데 저 뭘 하라고요, 저한테?
앞에 보이시는 곳은 부평 지하상가고 부평 역사 쇼핑몰인데요.
음, 음. 음, 음.
출구도 많고 정말 넓어서 현지인들도 종종 길을 잃는 곳이니 조심하세요.
네.
아까 드렸던 십오만 원 가지고 쇼핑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가씨.
어, 안내 멘트처럼 나왔는데.
쇼핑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피딜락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부평은 내가 좀 먹여 살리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이렇게 어디서 돈의 향기가 좀 나는 것 같잖아.
엄밀히 말하면 인천의 딸이죠.
부평이지.
부평이 인천 아닌가?
아니, 부평은 그냥 부평이야. 일단 따라와요. 쇼핑하러 가게. 갑시다. 음. 이곳은 뭐랄까, 한번 들어가면 정말 미로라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는 바로 그 공간이거든요, 여러분. 봄이 딱 지나고 여름이 오면서 약간 좀 가벼운 옷차림새를 좀 입어. 너무 내 스타일이야. 어머, 너무 예쁘잖아. 매장이 넓구나. 심지어 여러분 저 이거 있어요, 집에. 이거 하얀 색깔로 있어요. 대박이다. 내가 인터넷으로 산 거보다 싸. 어, 나 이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어머. 어머! 어, 아무래도 난 이걸로 가야겠다. 아, 아니, 여러분, 저는 이렇게 부평 지하상가가 예쁜 옷이 많을지 몰랐어요. 가격이 너무 싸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많이 파세요. 그러면은 상의 구매했으니까 하의도 하나 구매한 다음에 이왕이면은 예쁜 뭐 단화나 이런 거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녁거리도 사서 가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제가 또 뽑기를 좋아하거든요. 짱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짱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깜짝이야.
아, 진짜 한 번만 더 할게요. <laughs> 바지를 좀 고를게요. 어디 보자. 음, 날씨가 너무 더워졌으니까 스커트나 좀 짧은 바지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저거 이쁜 것 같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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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줄무늬 옆에, 아니요, 그 옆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네네네.
<laughs> 피딜라이의 선택은?
오른쪽이요?
오른쪽이면 이건가요?
네.
옷이 다 너무 예뻐요. 진짜. 감사합니다. 나 아직 신발을 안 샀잖아.
바로 뒤에 신발 가게가 보이는데요.
오! 저 한번 신어봐도 될까요? 어, 이게 괜찮다. I like that. 나 저거 너무 마음에 들잖아. 방금 사장님이 첫 번째로 짚었던 거. 아니, 제가 발볼이 넓어가지고 또 스퀘어로 되어 있으니까 넓은 발볼을 잡아주잖아요, 이게. 이걸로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신을게요. 올여름 사장님 덕분에 좋은 신발 건졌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좀 당 떨어져가지고 안 그래도 여기 지금 스낵바가 있잖아요. 그 피딜라이 손 남아요? 두 손이 계속 가벼워 보여서 이 옷이라도 좀 들어줄래요? 내가 과자를 좀 양쪽에 들고 다니게.
아, 그 정도는 해드릴게요.
방금 봤어? 아, 이 정도는 해드릴게요 하면서. 사장님 결제하겠습니다. 얼마예요? 사장님! 돈 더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나 많이 구매했는데 지금 제가 남은 금액이 삼만 칠천이백 원이나 남았어요. 이게 지금 무슨 일이에요? 아직 쇼핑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남아있다 그런 뜻인데, 어머 세상에 뭐야? 지금 나 운명을 만난 것 같아. 아, 피딜라이, 제가 말했잖아요. 부평은 제가 먹여 살리고 있다고. 아니 뭐 이 정도로 쇼핑을 했는데 충분히 먹여 살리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쇼핑도 다 했는데 저 이제 뭐 하면 돼요?
확실하게 사셨는지 봐야 되니까 환복하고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 아까 쇼핑할 때부터 내 옆에 계속 붙어 있어 놓고 뭘 또 체크를 한대.
잘 입고 오셨네요, 아가씨. 미션 어떠셨나요?
아, 뭐 식은 죽 먹기였죠. 늘 하던 대로 쇼핑하고 늘 하던 대로 고르고.
오늘 구매하신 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상의부터 출발을 조금 해보자면 나시와 함께 가디건 세트 구성으로 되어 있는 이 상의를 조금 골라봤고요. 이 하의 같은 경우는 또 우리 피디 라이의 픽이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저의 슈즈를 골라주셨던 신발가게 사장님, 진짜 꽃길만 걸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좀 여름에 어울리는 샌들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사실 조금 안타까운 게 있다면 너무 오래 돌아다녀가지고 <laughs> 양말 자국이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은 우리 감독님 라이크가 아마 포토샵으로 좀 가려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죠?
얼마 남으셨죠?
얼마 남은 게 뭐가 중요하죠?
다 하니까 말씀해 주시죠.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쇼핑하라고 돈을 줬는데 어, 너무 단호박이시네요.
얼마 남으셨어요?
저 한 오천 원 정도 남았어요.
주세요.
네?
주시라고요.
제가 안 들려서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요.
빨리 주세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너무한 게 쇼핑하라고 돈 줘놓고 왜 다시 뺏어가는 거예요?
오늘 미션 성공하셨습니다. 회장님께도 미션 성공하셨다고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니 남은 돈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걸 왜 가져가냐고. 저는 그럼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기사님 불러줘야죠. 나 퇴근해야 되니까, 집에 가야 되니까.
어, 저기 뒤에 보이시는 지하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연락하지 말아요, 다음번에는. 아 정말.
어, 짐 챙겨 가셔야죠.
아 챙길 거였어요. 아 진짜.